건강 힐링 체조 1번 왼손 O, 오른손 V.
V. 바꿔 바꿔. 시작. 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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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산토끼 노래에 맞춰 해보겠습니다.
시작. 산토끼 토. 오케이 V. 어디를 가느냐 깜초까 잘한다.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.
자, 내 힐링 건강, 내 건강 힐링 체조 손가락입니다. 2번이에요. 자, 오른손 주먹, 왼손은 보자기. 자, 주먹을 위로. 자, 보자기는 접고. 자, 한번 해볼까요?
엄지손 주먹 올리고.
자, 엄지손 주먹 올리고 보자기는 내리는 거예요. 자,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시작. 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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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시작.
노래는 나비야 나비야에 맞춰서 하겠습니다.
시작.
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랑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.
시작.
내 건강
힐링 체조 시작하겠습니다.
왼손 가위
오른손 보에 엄지 내리기.
시작.
노래해요?
네. 바꿔 바꿔 시작. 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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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엄지가 안 내려집니다. 바꿔 바꿔 바꿔. 시작.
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. 선생님이
엄지 안 내려집니다. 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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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야지. 엄지 내려야지.
기다리신다.
오케이. 자.
안녕하세요. 4번 조 힐링 체조 손가락 유의가 있겠습니다. 자, 한 손은 주먹을 쥐고 한 손은 가위를 합니다. 주먹 쥔 손 엄지를 올립니다. 자, 퐁당퐁당에 맞춰서 율동을 합니다. 시작.
퐁당퐁당 돌을 던지자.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.
잘한다.
내 물아 퍼져라. 멀리 멀리
퍼져라. 건너편에 앉아서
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.
셋, 넷. 잘한다.
간지러 주어라.
주어라. 시작.
5조 내 건강 힐링 체조 5번. 자, 오른손 엄지 검지 중지. 아, 왼손 엄지 검지 중지. 오른손 중지 약지 새끼. 바꿔주기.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시작. 바꿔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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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주고. 곰 세 마리 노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
한 집에 있.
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
잘한다.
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
엄마 곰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
으쓱으쓱 잘한다.
잘한다. 헤이! 박수 박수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. 자, 1번 준비하세요. 묻지 마세요. 1번 오케이 V 시작. 묻지 마세요. 묻지 마세요. 잘한다. 내 나이 오케이 V. 좋다 좋다. 2번 나갑니다. 2번. 청춘 아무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3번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. 가위보가 아니고 가위에서 보에서 엄지 내리기. 나 4번 청춘 떠간 줄 몰랐고. 셋, 넷. 세월아 가지 말아요. 5번 시작. 하나. 짜자자라라라라라라라라. 아이고 잘한다. 짜자자자자 짜자자자. 아싸 아싸. 자, 1번.